아, 축하합니다.
참 긴 여정이었어요.
예. 아, 더욱 오늘 400승까지 한달 아닙니까?
맨날 펜타만 잡다가 POM 먹으면 얼마나 달리겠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팀원들의 마음을 잘 알았다. 이거 긍정적인 얘기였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네, 이렇게 해서 네. 자, 룰러가 POM까지 차지하면서 네, 16번째 승리를 거둔 젠지였습니다. 그러면 룰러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젠지가 전승 행진을 이어가며 1, 2라운드 1위를 확정 지었습니다. 오늘의 POM 룰러 선수와 인터뷰 나눠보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와, 정말 어느 때보다 팬분들의 함성 소리가 큰 오늘인데요. 룰러 선수의 LCK 통산 400승과 함께 드디어 첫 POM을 받으셨습니다. 소감 여쭤볼게요.
일단 진짜 오랜만에 와서 좀 많이 지금 긴장되는데 좀 되게 생각보다 이런 거 받으니까 좀 좋네요, 기분이.
다시 한번 여러분 박수 드릴까요? 축하드립니다. 네, 1세트 초반 bottom에서 사실 더블 킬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무력 행사에 드래곤 그리고 아타칸까지 챙겨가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불리한 상황에서도 어떻게 잘 풀어나가고자 하셨을까요?
일단 좀 불리해도 사실 저희 bottom이 좀 불리해진 거지 상체는 좀 유리했었던 것 같아서 제 기억이 그래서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진 않았고요. 그래도 저희 팀원들이 좀 잘해서 1세트는 좀 잘 갔었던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세트 룰러 선수의 루시안 활약이 대단했는데요. 루시안 브라움이 최근에 자주 등장을 하던데 무난하다고 생각하실지 혹은 장점과 단점이 있다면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일단 장점은 확실히 뭐 라인전부터 좀 브라움을 이용할 수 있는 뭔가 챔피언들이 많으면 그런 것도 좋고 뭐 라인전도 좀 센데 단점은 좀 라인전은 좀 무난하게 가면 조금 힘이 딸릴 수도 있지 않나 이런 걱정 때문에 그런 게 좀 단점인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2세트에는 원딜 밴이 대거된 상황에서 룰러 선수의 트리스타나가 등장을 했습니다. 이번 패치에서 처음으로 나오게 된 건데 픽에 대한 계기가 궁금합니다.
일단 트리스타나라는 챔피언이 세나 상대로 옛날에 좀 많이 써본 기억이 있어서 연습 때 한번 해봤는데 나쁘지 않아서 오늘 좀 쓰게 됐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2세트에도 사실 근데 마찬가지로 젠지에게는 좀 어찌 보면 30분 전까지 답답한 흐름이 좀 이어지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트리스타나의 어깨가 좀 무거웠을 것 같은데요. 위기를 어떻게 돌파해야겠다고 생각하셨을까요?
일단 저희 조합이 일단 돌진도 되게 좋았어가지고 일단 제가 제 넣기에는 좀 환경이 좀 좋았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서 딱히 상대 챔피언이 좀 절 물기에 좀 빡세기도 하고 그래서 좀 후반 가면 안 질 것 같다는 생각은 하긴 했었습니다.
오, 그렇군요. 그래서 결국 게임을 뒤집고 오늘도 quadra kill을 기록한 룰러 선수입니다. pentakill을 계속해서 아쉽게 놓치고 있는데요. 이유가 뭘까요?
일단 이상하게 이제 대회를 제가 보는 입장으로서는 뭔가 pentakill 좀 쉽게 쉽게 요즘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일단 제 적팀들이 뭔가 항상 도망을 잘 가더라고요. 저만 못 만나면. 그래서 좀 하기 힘들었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잘 도망 다니
아쉬우시죠?
아, 네. 뭔가 뭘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마지막에 저희가 보이스를 들었는데 또 줘도 못 먹네 이런 보이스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한 생각은 어떠신가요?
달라 하긴 했는데 아쉽게 됐네요.
그렇습니다. 다음에 저희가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룰러 선수의 400승이라는 대기록도 있었지만 캐니언 선수의 600전이라는 대기록도 탄생을 했습니다. 캐니언 선수에게 축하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일단 오늘 건보가 되게 잘해준 것 같은데 제가 POM을 뭔가 뺏은 것 같아서 다음에는 이제 건보가 받았으면 좋겠고 앞으로 같이 막 몇 전이랬죠?
600전.
아, 네. 700전, 800전 같이 쭉 같이 이렇게 이뤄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함께 일어나가자 이렇게 축하의 한마디까지 전해주셨습니다. 다음 상대는 현재 가파른 상승세를 타고 있는 KT 롤스터입니다. 어떤 점을 경계하면서 준비하실 예정일까요?
일단 늘 잘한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일단 준비는 그냥 하던 대로 할 것 같긴 한데 상대가 어떤 걸 잘하는지 좀 유심히 좀 잘 본 다음에 준비해볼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축하해야 될 소식이 정말 많은데요. 다가오는 26일이 룰러 선수의 데뷔 9주년이더라고요. 많은 팬분들이 축하해 주셨는데 이 자리에서 팬분들께 감사의 인사 한마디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까지 올 수 있었던 게 다 여러분들 덕분이라서 정말 뭐라 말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진짜 진심으로 너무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고 그냥 더 앞으로도 열심히 많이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많은 응원 더 해주셨으면 좋겠고 앞으로 하시는 일 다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1, 2라운드 1위를 확정지은 젠지의 오늘 POM 룰러 선수와 인터뷰 나눠봤습니다. 다시 한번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분석 캐스트 함께 하시죠.